예. 안녕하세요. 예, 오늘 금요일이 또 됐네요. 너무나도 한 주간이 빨라요. 정말 막 달려가고 있습니다. 네, 겨울을 향해서 이렇게 왔으니까 또 겨울 상품으로서 몇 가지 또 소개해드리고 오늘 또 금요일을 마감, 마감할게요. 네, 오늘 손님 있죠? 제가 요 스포티한 요 잠바식 재킷, 남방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두껍고요. 여기서 잠바로 하고 하기에는 또 조금 그렇고요. 요즘에 왜냐하면 날씨가 이렇게 좀 쌀쌀할 때는 여기다 그냥 얄팍한 잠바 하나 입고 나가셔서 덥거나 혹시 불편하시면 벗으세요. 그럼 여기는 요렇게 해서 바지하고 코디를 하셔서 한 세트로 입어놓으면 아무데나 코디하셔도 너무 이쁘죠. 네, 여기다가 색깔이요, 이렇게 두 가지 색깔을 지금 제가 보여드릴 건데요. 여기다가 이제 브라운을 입으셔도 예쁘고요. 요게 청바지에다 코디를 하셔도 굉장히 멋지거든요. 자, 여기다 이렇게 청을 소매에다가 이렇게 지누시해서 다 달았고요. 이 신경 많이 쓴 옷입니다. 보셨죠, 손님? 여기에요. 가격이 말이죠. 제가 지금 싸게 싸게 드릴 거예요. 근데 엄청 따뜻해요. 보셨죠, 손님? 한겨울 입으시고 내년에 누구 주셔도 본전 나와요. 네, 색깔은 이렇게 두 가지. 가격 알려드리면요, 저희 보통 이따 삼만 구천 원씩 나가던 거예요. 요거 이만 구천 원씩 세일 드렸습니다. 제가 사이즈는 이렇게 제가 입어도 예쁘게 맞고요. 저보다 아담하신 분 입으시면 뭐 더 예쁘겠죠. 요거 좀 보세요. 요렇게 너무 이뻐요. 예, 색깔 두 가지 요렇게 청바지나 요런 데다가 아주 예쁘게 코디하시면 최고입니다. 이만 구천 원이에요. 원단은 여기 합선, 합섬으로 살짝 섞였는데요. 보기보다 따뜻하고요. 첫째는 보풀하기가 덜 나고, 요 청에다 이렇게 코디를 했더니 좀 스포티하네요. 젊어 보이신다는 얘기예요. 세련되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씩 장만하십시오. 이뻐요 아주. 자, 손님, 요거 티셔츠가 이런 거는 조금 젊은 층으로 가겠습니다. 제가 요거 좀 보세요. 요게 완전히 이쪽에 이렇게 좀 시중에 싸구려로 나오는 옷이 아니고 조금 좀 가격이 나가는 건데요. 우리 그렇게 안 하고 이번에는 무조건 다 있죠. 내려놓기로 했어요. 가격을 다 이만 구천 원. 자, 여기도 있습니다. 여기도 있고요. 요렇게 두 가지. 근데 사이즈가 육육칠칠, 칠칠 반 정도까지 입으시면은 정말 예쁘게 입을 수 있어요. 요거는 이만 구천 원짜리예요. 이만 구천 원. 색깔 배색 이쁘지 않으세요? 요거 이런 식으로 입어 놓으시면은 정말 멋지고 세련되게 어울릴 수 있고요. 벽돌색도 이쁜 색깔이에요. 싸구려하고 조금 다른 느낌. 나염도 고급지고요. 세련돼 보입니다. 네, 너무 이쁘게 나와서 꼭 하나씩 준비하시면 좋겠어요. 너무 멋지잖아요. 그죠? 이렇게 아무데나 입으셔도 좋죠. 예, 요렇게 입으시고요. 또 제가 손님 보여드리는 것은 요거 없어요. 이제 없어. 옷이. 자, 요렇게 요렇게 이쁘잖아요. 그죠? 요거 너무 괜찮아요. 이만 구천 원씩. 울이에요. 저희 거 싸구려 실이 아니고요. 바닥이 좀 좋은 걸로 했습니다. 요거 하피스도 조금 차이가 나고요. 요거 장미티 요거가 굉장히 비슷한 요런 계열이 많이 있는데 조금 A급이에요. 말하자면 시장 상품이라기보다는 조금 좀 백화점 스타일로 이만 구천 원 드리겠습니다. 요것도 이만 구천 원. 또 요 빅 사이즈 요 꽃무늬 요 색깔 세 가지인 거 보여드렸는데 지금 다 나가고 요거 한 장 남았어요. 요건 어두운 바탕이라서요. 좀 뚱뚱하고 체격이 크신 분이 입으면 너무 좋아요. 이게 자가드 바닥이라 두껍고 따뜻해요. 아주 기장이 좀 길죠? 엉덩이 딱 가리우는 옷이고요. 요 빨간색하고 남색 세 가지. 근데 다른 건 다 지금 시집 갔고요. 요건 이제 몇 가, 몇 장 좀 주문했더니 요 이제 하나 남았습니다. 이만 구천 원. 요런 거 있을 때 사십시오. 자, 요, 요, 요것도 굉장히 멋지고 고급스러운 거예요. 이만 구천 원. 네. 티는 조금 난 걸로 하시면 오래 입으시거든요. 너무 괜찮아요, 손님. 그리고 이제 또 제가 어제도 비슷한 거 보여드렸죠. 제가 입었던 거 있어요. 요거 이만 삼천 원씩. 라지 엑스 투. 음, 라지 엑스 투. 요거는 엑스라지 한 장밖에 안 남았네요. 다 시집가고. 예, 그리고 요것도 요렇게 어제 입었던 색깔 너무 색깔이 이쁘다고 또 보여주십사 해서 가지고 와, 저기 보여드리는 거예요. 너무 이쁘게 나왔어요. 엑스라지. 예, 요렇게 세 가지. 또 여기 요렇게 있어요. 그레이 네 가지예요. 이만 삼천 원. 라지 엑스 투. 네. 근데 요거, 요 색깔만 빼십시오. 요 색깔은 요거 엑스라지 하나 남았어요. 지금 다 나가고 소진돼서 원단이 없어서 자르질 못하고 국내산이니까 그런 좀 애로가 있네요. 요거 다 있죠. 이만 삼천 원씩 드리겠습니다. 그리고요, 손님, 요거를 마저 보여드리는 끝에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두께가 조금 있죠. 작아더라도 단가가 좀 나가는 이유가 바닥이 너무너무 짱짱하니 진짜 보풀하게 하나 안 나게끔 정말 잘 만들어졌어요. 자, 요렇게 보십시오. 요렇게 요렇게 너무 이쁘지 않으세요? 예, 요게 기장이 적당감이 있어요. 기장감이 좀 적당해서 힙을 살짝 가리우고요. 라인도 또 조금 들어가서요. 우리가 좀 덜 뚱뚱하게 보이죠? 좀 슬림하게 보인다고 해요. 예, 라지 엑스 투. 요거는 원단을 자가드로 했기 때문에 단가가 좀 나가는데요. 옷이 좀 품위도 있어요. 색깔은 이렇게 두 가지. 요 보십시오. 아주 이뻐요.
음, 요렇게 요거를 입으시게 되면은 뒤 라인도 그렇고 되게 좋아 보여요. 예, 요거는 손님 있죠? 삼만 삼천 원. 예. 이 바닥이 좀 싸구려하고 조금 다르고요. 보통 뭐 이만 오천 원씩 파는데 그거하고는 좀 질이 완전히 다른 거예요. 좀 단가가 나가는 이유가 있어요. 여기에 다 입어보시면 차이를 느끼실 겁니다, 아마. 자, 요것도 제가 입었던 건데요. 사실은 요것도 지금 많이 나갔어요. 요것도 이제 많지 않아요. 몇 장 없거든요. 요것도 손님 있죠? 세타가 멋지고 고급지잖아요. 요거 요렇게 입으시면 정말 따뜻하고 요 수가 또 이렇게 싸구려 티가 안 나기 때문에 되게 멋스러워요. 이만 구천 원. 색상은 한 가지예요. 이만 구천 원 드립니다. 가볍게 하나씩 입으십시오. 자, 여기 요렇게 요 티를 보여드렸더니 많이들 가져가셨어요. 근데 또 손님들이 또 보고자 하는 분이 계셔서 오늘 또 다시 들고 나왔습니다. 요거는 손님 있죠? 소-, 성분 자체도 아주 폭딱하니 가볍고 따뜻하고요. 목선도 이렇게 다 치받치지 않아요. 그리고 여기다 진주를 색깔을 맞춰서 다 달았어요. 그레이는 은색으로 달고요. 황금색은 또 이렇게 여기다가 노란빛 도는 요 아주 이쁜 진주 색깔을 이렇게 배색을 했기 때문에 엄청 이뻐요. 요거, 요거 좀 보세요. 요거, 요거. 색상이 네 가지입니다. 베이지 색깔 요거 요렇게 하고요. 또 요 그레이죠. 요거 이제 베이지 색깔. 자, 요렇게 요 색깔까지 요렇게 네 가지예요. 이만 오천 원씩만 받겠습니다. 네, 괜찮아요. 물건이 실이 좋은 거니까 손님들 있을 때 사십시오. 이런 거 돈 벌어 가시는 거예요, 이거는. 자, 여기 또 캐주얼이 나왔어요. 오늘은 저희가 안 해본 디자인인데 사이즈도 크고요. 요거 자, 요렇게 크게 나왔거든요. 엄마들이 입으셔도 좋지만 조금 젊은 층이 입으셔도 된다고 좋아하시더라고요. 요것도 실 자체가 요렇게 작아들어. 요건 좀 이중으로 짜가지고 더 도톰하고 스키장 갈 때도 좋겠어요. 목도 좀 올라오고 이래서 요건 겨울에 아주 추울 때도 요거 입고 파카 하나만 두르면 이제 제 아무리 추워도 견디기가 좋죠. 마플러 색깔 맞춰서 코디 하시고요. 멋지게 하나씩 입어보세요. 요렇게 괜찮아요. 그러니까 요런 데다가는 손님 요렇게 손바지 요렇게 해서 한 벌로 입으시면은 따뜻하고요. 누가 입어도 괜찮으시다고 할 것 같아요. 요것도 색깔이 이쁘고요. 또 제가 색깔을 보여드리자면 여기 요렇게 예쁜 색깔들이 많아요. 요거 민트색, 또 빨강, 자, 요거 갈색, 음, 그러고 정말 조금 좀 고급진 색깔 화사한 거, 요거 청색. 요것도 손님 있죠? 저희 파는 시세대로 얘기하면 조금 비싸요. 근데 이만 팔천 원씩 드리겠습니다. 이만 팔천 원. 요 실값도 안 돼요. 사실은 배색을 너무 근데 예쁘게 해갖고 입으실만 할 것 같아요. 여기다가 누비 바지를 아무거나 코디하셔도 다 괜찮은데 요렇게 검정도 있고요. 요거를 좀 받아보실래요? 아니면 놔둘까요?
제가요? 네, 놔두세요.
응.
사이즈 니트 먼저 마무리할.
자, 요거는 요거는 요렇게 해서 사이즈가요, 프리 사이즈 커요. 사이즈가 조금 캐주얼하게 입는 거니까 적게 안 나왔고요. 이 자체가 이렇게 또 신축도 잘 나왔어요. 이거 텐션이 있으니까 좀 뚱뚱한 분 입으셔도 너무 이쁘고요.
저 바지에다 이렇게 한번 거기다 대보세요.
여기다가 색깔을 요런 식으로 코디하시게 되면은 뭐 아주 한 벌이 제격이죠. 멋있습니다. 조촐하기도 하고요. 세련되기도 해갖고 요런 바지에다 코디하면 진짜 예쁘다고들 하셔요. 요거 요 베이지가 무슨 색깔인지 아시죠? 크림 베이지. 자, 요렇게 여기다가 요렇게, 자, 요런 식으로 이쁘겠지 않으세요? 어떨 것 같으세요, 손님? 응? 진짜 잘 어울려요. <laughs> 다 이것도 색깔이 요렇게 좀 맞아야 이쁜데, 하여튼 요것도 바지가 진짜 있죠? 설명을 해야 되겠네요. 저희가 요것도 바지를 비싸게 팔던 거예요. 요 색깔이 세 가지죠. 요렇게 해서 요거 크림 베이지, 요것도 커피색, 검정 세 가지예요. 요거는 손님 있죠? 단가가 좀 나가요. 저희가 팔기에. 오만 삼천 원짜리, 오만 삼천 원. 엄마들 진짜 가볍게 입고 따뜻하게 입고, 뒤에다 주머니도 이렇게 큼직하게 달았더니 힙도 좀 적어 보이고요. 요 팔팔구구까지 있습니다. 예, 요거 구구까지 입으신 사이즈로 기장도 좀 길게 나왔고요.
속에 속에 보여주세요.
속에다가는 누빔을 넣었어요. 저희가 이거 솜을 넣어서 누빈 거예요. 이렇게. 요것도 지금 원단을, 요것도 면이에요. 그러니까 속에 닿는 부분이 면이면은 좀 피부에도 좋고요. 정전기 안 잃고 너무 따뜻하고 좋다고들 하십니다. 오만 삼천 원씩. 예, 너무 멋져요. 외출도 되시고요. Large X 뭐 이렇게 해서 말하자면 프리 사이즈 이렇게 나왔는데요. 예, 지금 엑스라지는 허리가 삼십사까지도 되시고요. 이, 사 입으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너무 멋지다고 다들 좋아하시네요. 국내산의 차이가 이런 거예요. 입으면은 뭔가 좀 느껴지는 게 사이즈가 좀 크잖아요. 그죠? 저한테 좀 길어요. 요건 일 미터 한 육십삼 정도까지 입으셔도 기장이 아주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거예요. 너무 괜찮으시다고 좋아들 하시니까 한번 좀 믿는 마음으로 하나 갖다 입어보시죠. 너무 이쁠 것 같아요.
예, 세련됐습니다. 요거는 이렇게 색깔은 세 가지라고 말씀드렸고요. 아이고, 자꾸 떨어지네. 자, 요거 까만 색깔도 이렇게 이쁘고요. 자, 이뻐. 이 집의 패션이, 패턴이 이뻐요. 패턴이. 뚱뚱하신 분들이 입으셔도 정말 만고강산의 편한 옷. 너무 잘 나왔어요, 요거. 음, 요렇게. 괜찮으시잖아요. 그죠? 네, 요거 가격 알려드렸죠? 오만 삼천 원, 티셔츠 이만 팔천 원.
여기요.
음. 그리고 이제 요렇게 제가 이게 골덴이 있습니다. 골덴 누빈 거. 예? 요거 골덴으로 누볐어요. 요것도 원단은 정말 실용적이고 좋은 거고요. 골덴을 국내산으로 이렇게 솜 넣어서 누비는 집이 잘 없어요. 근데 여기, 저희는 요거 다 직접 넣어서 누비고 빨고 이래서 전혀 있죠 하자가 없어요. 이런 것들 입어 놓으시면은 맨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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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고 나가셔도 좋다고들 하시고요. 가볍게 따뜻하게 입으세요. 진짜 멋진 옷입니다. 색상은요, 이렇게 세 가지, 이렇게 세 가지가 나왔습니다. 요것도 오만 삼천 원까지.
속, 속불.
속 내용은 요건 다 누빔이라 정말 어떻게 입으셔도 괜찮고요. 요렇게 해서 속에다가 넣고, 자, 요렇게 일일이 우리가 재봉으로 다 박아서 이건 다 누빈 거예요. 응? 요건 지금 삼 온스, 이 온스를 넣는데 우리 조금 따뜻하게 하려고 삼 온스 조금 솜을 더 두껍게 넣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충전재가 뭐 이렇게 올이니 뭐니 이런 건 빠지거든요. 근데 이건 그럴 리가 없고요. 크림 베이지가 있고 때 베이지가 있고, 요 크림 베이지, 또 요건 때 베이지, 요 그러니까 진한 베이지죠. 요거는 그린. 세 개가 진짜 다 근사하게 나왔어요. 색깔 너무 이쁘게 나왔거든요. 예쁘게 하나씩 갖다가 입으시고요. 싸게 드릴 때 사십시오. 이거 오만 삼천 원이면 뭐 완전 세일 가격으로 파격으로 드리는 거거든요. 이쁘게 하나씩 갖다가 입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요거 진짜 예쁜 거 하나 나왔는데 손님들 요거 있죠? 왜냐하면 너무 두꺼운 거 피하는 날이 더 많아요. 아주 추울 때야 우리가 롱을 입지만 그렇지 않을 때는 롱이 필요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럴 때를 대비해서 입는 옷. 말하자면 요거는 아, 내가 좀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고객님. 요렇게. 아, 옷이라서 좀 두껍다, 속옷이. 자, 요렇게.
요거는 요렇게 내려왔거든요. 나한테는 좀 길게 내려와서 사이즈 큰 걸 입었더니 그래요. 요건 요렇게 접으셔도 돼요. 예, 여기를 다 이렇게 좀 덧도로 모양을 냈는데 접어서 입으셔도 아무렇지도 않아요. 네, 너무 이쁘게 나왔습니다. 요거 좀 보시겠어요? 이런 거 볼 줄 아시는 분만 사셔야 돼. 단가가 너무 세서 아무거나 뭐 이거 무조건 입으세요 소리 못 하겠더라고요. 뒤는 더 예뻐요. 요거. 뒤에다가 이렇게 라인을 살짝 넣어주니까 허리도 좀 잘놈해 보이고 엄마들이 좀 웨이브가 좀 나잖아요. 그죠? 날씬하게 보이니까 좋잖아요. 이런 거는 가벼워요. 왜냐하면 이게 소재, 소재가 여기다가 충전을 갖다가 얇은 걸로 넣었고요. 요 원단은 여기 지금 있죠? 완전히 뭐라 그럴까요? 이게 좀 뭐 프라다 소재? 프라다라기보다는 요건 조금 더 고급스러워요. 얄팍하고 맨질맨질한 게 포근한 게 너무 좋고요. 이쁘게 나왔습니다. 요 디자인 좀 한번 보세요, 손님. 아주 외출복도 되시고 홈웨어로 위에다 그냥 이렇게 다 걸쳐도 좋으시고요. 이게 삼십이, 사까지 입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뒤에다 라인을 살짝 내가 당겼는데도 이 정도 여유발이면은 조금 더 크셔도 되거든요. 이렇게 여유 있게 입으세요. 이렇게 이렇게 입으시면 되죠. 이렇게 너무 이쁘잖아요. 그죠? 네. 가격 좀 알려드릴게요. 가격이 좀 만만치가 않아서 내가 좀 가져오길 꺼려 했는데 우리 지인 하는 말이 자기네는 지금 현재 이게 지금 웬만한 매장으로 들어가는데 많이 팔고 있다고 한번 팔아보시라고 그래서 오늘 그냥 가지고 왔어요. 손님들이 마음에 드시면 싸게 드리는 거니까 하나씩 입으세요. 이거 다 십일만 원, 십일만 원씩 죽었다 깨어나도 받아야 되거든요. 구만 팔천 원만 받을게요. 네, 구만 팔천 원. 아이고 더워. 더워 더워. 못 살겠다 더워서. 음. 이렇게 해서 십일만 원짜리는 구만 팔천 원. 이거 뭐 파격이죠. 이거 진짜 얼마나 이뻐요, 손님. 정말 이쁘게 나왔어요. 제가 옷을 속옷을 잘못 입어서 입어도 좀 매력이 없는데 요거 제대로 이렇게 해서 코디해 갖고 입잖아요. 엄청 이뻐요. 조금 말고 많이 가벼운 거 찾는 분들 좀 뭐랄까요, 나이가 먹어서도 너무 여성스러운 것보다 약간 이렇게 스포티하게 입는 것도 젊어 보이는 아주 좋은 생각이거든요. 이렇게 입으세요. 가볍고 따뜻하고 너무 좋으셔요. 보셨죠, 손님? 네. 자, 요거 아주 크고 키 크고 뚱뚱하고 아주 좋은 거 찾으시는 분, 예? 아시죠? 이거 우리가 여기서 지금 파는 시세가 이게 다 이것도 또 십일만 원씩 가는 거예요. 이건 빅 사이즈입니다. 기장이 아주 짧지 않고요. 조금 허, 힙을 닫고 널널한 걸 찾는 분 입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음. 엄청 이쁘잖아요. 이거 이렇게. 이 소매는 좀 길다? 속으로 조금 접어놓으셔도 무방해요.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네, 이렇게 너무 이쁘게 나왔네요. 요거는 색상이 지금 요거하고 검정, 아이보리빛 또는 베이지 이렇게 있는데요. 이거는 솔직히 지금 브라운 톤이잖아요. 커피. 아주 이쁜 색깔이죠. 사이즈가 large X가 있는데 이게 지금 X를 입었어요. 제가 큰 거 이렇게 많이 입고도 저에게 여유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구 엄마까지 너무 편하게 예쁘게 입을 수 있는 건데요. 단가가 좀 만만치가 않아요. 요것도 지금 현재 있죠. 우리가 팔던 그 뭐라 그럴까 먼저 팔았던 거 그거하고는 조금 질이 다른데요. 이건 오리예요. 오리. 자, 기장 좀 보세요. 중간 기장. 하프. 음. 요거는 그냥 있죠.
이걸로 구구, 곤색으로 구구,
구만 삼천 원까지만 드릴게요. 제가 구만 삼천 원.
곤색, 곤색 구구로 바꿔주면 되죠.
음, 너무 이뻐요.
알았어요?
음. 외출복도 되시고요. 너무 괜찮아요. 이것도 모자까지 있어요. 음. 이렇게. 너무 괜찮아요. 구만 팔천 원짜리예요. 구만 삼천 원. 마음에 드실 분은 빨리 오셔야 돼. 이런 건 조금 단가가 있어도 옷이 입고 나가도 진짜 반듯반듯해요. 색깔은 검정도 있고요. 연한 베이지, 아이보리 있죠? 약간 민트색이라고 해야겠네요. 그거하고 색깔은 세 가지라고 하고요. 저희께 제품이 괜찮으세요. 이거는 너무 이쁘게 나왔습니다. 아주 좋은 거예요. 엑스라지. 네. 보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모자까지 다 제대로 만들었고요. 너무 가볍고 좋아요. 이거는 꼭 필요하신 분 있으시면 전화 주세요. 많지 않아요, 물건이. 좀 요즘은 빨리빨리 끝내는 단계라 그렇게 길게 오래 못 놔둬요, 저희가. 왜냐하면 장사가 그전 같지 않으니까 완전히 날씨도 그러고 왔다 갔다 해서 힘들어요. 자, 여기도 요것도 좀 보여드리려고요. 왜냐하면은 속에다가 이렇게 밍크를 넣습니다. 밍크. 이거 다 국내산이에요. 속옷을 너무 두껍게 입었더니 영 뽀다고 안 나. 어, 이렇게 보셨죠? 보셨죠? 어떠세요? 요거 어디 한번 볼까요? 아, 이쁘네. 아, 눈썹이 짝짝인가 봐.
여보세요? 방송 왔어.
자, 요렇게 눈썹이 짝짝이에요. <laughs> 손님들 나요. <laughs> 괜찮으시죠? 요것도 귀여운데 요거는 아, 나만은 사랑까지 오늘 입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엄청 따뜻하네요. 가볍고 안 입은 것 같아요. 여기에 뭐가 매달리는 거 일절 없어요. 너무너무 따뜻하고요. 너무 좋습니다. 예. 옷이 없어서 고객님들 너무 좋으니까 아주 예술에 속한다고 얘기해요. 이거 손님 내가 있죠? 가격 좀 일, 알려, 알려드릴게요. 이거 파는 시세 사실 단가 좀 많이 나가는 거예요. 내가 요번에 요거 요거 지금 요것도 그렇게 세일로 드린다고 말씀드렸거든요. 자, 요렇게 해서 싸게 두 개 다 하시면 좋겠다. 누가 하셔도. 이런 거 지금 파격으로 내가 지금 싸게 드리는데 이런 밍크 어디 가서 그렇게 사겠습니까? 이중 요거 있죠? 손님 있죠? 오만 구천 원, 오만 구천 원, 육만 삼천 원. 짧아도 왜 비싸냐? 요거는 이제 안 하려고 그러고 요건 지금 이제 시작하는 옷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단가가 조금 차이가 나네요. 예, 근데 입으시게 되면은 맵시는 아마 있으실 것 같아요. 맵시. 옷이 멋있단 얘기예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주머니 많은 걸 찾는 분들이 계셔요. 요거 바지 저희가 요거는 지금 현재 요번에 새로 신상 나와가지고 곧잘 팔았어요. 그랬더니 뭐 가격을 싸게 줘서 고맙다고 손님들이 또 두 개 사가신 분도 계시고, 예, 요것도 몇 분이 또 주문하셔서 몇 개 팔았습니다. 이건 왜냐면 앞뒤 라인이 우리가 힙이 나오고 배가 나오잖아요. 다 커버가 돼서 어디가 배인지 어디가 힙인지 몰라. 옷이 워낙 그렇게 좀 두리두리하게 나온 거잖아요. 그냥 편리하죠. 너무 이뻐요. 나 이것도 원가에 봉사했습니다. 삼만 오천 원 드렸어요. 삼만 오천 원. 네. 파격적으로 싸게 드릴 때 집어가세요. 너무 이쁘게 나왔어요, 손님. 아이고 더워. 빨리 벗. 요런 거는 제 아무리 뭐 진짜 고급을 원하시는 분이라 해도 더 좋은 건 없어요. 요거는. 그러니까 요거는 손님 있죠? 제가 한 번만 더 입어볼게요. 더워요. 사실은 더워서 입기 싫은데 어떻게 또 보여드려야 되니까. 응. 아우, 속옷 좀 벗을걸. 잘못했다. 너무 더워. 응.
선풍기를 이렇게 이모 쪽으로 해.
아휴, 그게 아니야.
갱년기인가? <laughs> 거울 그만 보세요.
거울을 봐야지. 나도 이쁜지 봐야지. 근데 이쁘네. <laughs> 엄청 이쁜데요? 손님들? 요거 있죠? 요거는 정말 더 좋은 거 없어요. 이건 백화점 가셔도 똑같은 수준이에요. 이거랑 같은 거. 응? 요렇게 니트로다가 다 소매 시보리 달아서 공기 바람 안 들어가게 만들었고요. 이중지로 진짜 잘 만들었어요. 이런 거는 털도 이거 다 구스 제대로 된 거 하셨고요. 여기 손님들 요 안에다 놓는 충전재가요. 저희는 싸구려를 안 하고 요게 다 지금 구스를 넣었어요. 구스. 예? 구스 안에 다 들어있기 때문에 입어 놓으시면 정말 너무 좋아요.
요것도 이쁘고 색깔은 여기다가 요렇게 두 가지. 야, 요거 색깔. 자, 요렇게 보십시오. 요거 제가 팔팔 입었어요. 검정은 팔팔을 입은 거예요. 그러니까 사이즈가 좀 나에겐 아주 이쁘게 적절하게 맞고요. 요거 색깔은 입으시면 딱 맞아요. 응? 요렇게. 요것도 색깔은 근사하잖아요. 그죠? Bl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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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색인데 조금 좀 밝고 그런 게 아니고 어떻게 좀 고급스럽게 좀 났는데요. 괜찮았네요. 색깔도 이쁘고. 요거 완전히 구스도 요것도 세련되게 나왔잖아요. 요 폭스 달아가지고 구스로 하고 이렇게 띄었다 붙였다. 에리털 싫어요. 뛰셔도 됩니다. 더울 때는 띄워 놓으셨다가 또 좀 풀리면 달아서 입으시면 돼요. 이런 거는 국내산 제품이고요. 뭐 뭐 백화점 들어가셔서요. 칠, 팔십만 원 안 달래면 말이 안 돼요. 그리고 세일해도 육십 몇만 원씩 주시는 거예요. 저희 삼십이만 원씩. 삼십삼만 원짜리인데 그것도 만 원 뺐어요. 예, 삼십이만 원만 받겠습니다. 삼십이만 원. 네, 물건 너무 좋아요. 보셨죠, 손님? 이런 거는 있을 때 진짜 집어가셔야 되고요. 너무 좋다고 얘기들 하시거든요. 이거, 이거 베이지 색깔을 한번 더 보여드리고, 와. 자, 이거는 진짜 무슨 뭐 티 쪼가리 값밖에, 저희 무게밖에 안 나가, 무게가. 너무 솜 안에 있는 충전도 좋은 거고요. 요것도 다 고급 쓰고요. 원단도 너무 좋아요. 예. 자, 요것도 똑같은 가격에 드리겠습니다. 빨아도 좋고, 이런 거 손빨래 하셔도 돼요. 예, 너무 이쁘게 나왔거든요.
네.
이렇게.
여기.
예. 예. 요거를 또 한 가지 보여드리고 모든 것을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은 요거는 다른 옷하고 좀 다른 점이 있다면 요거는 구스예요. 말 그대로 진짜 구스. 그리고 사이즈는 요거 지금 제가 칠칠을 입었는데요. 요게 지금 정말 안 입은 것 같아요. 얼마나 따뜻한지 몰라요. 요거 여기다가 또 요렇게 밍크로다가 요거 다 지금 달았거든요. 요게 지금 다,
토끼야. 여기는 여우.
네, 토끼. 예, 여기 여우입니다. 네, 폭스.
토끼.
네, 여기는 거위. 그렇게 되면 돼요. 근데 요건 진짜 동물농장이네요. 그러고 보니까. 아휴, 토끼, 야우.
여우.
<laughs> 여기는 또 거의, 아유, 동물농장.
거위.
우리 집 동물농장 여기 있어요. 단가가 너무 세요. 이게 국내산인데다가 이 원단이나 이런 바느질 같은 거를 엄청 신경 썼습니다. 진짜 좋아요. 그 대신 싸게 드릴 거예요. 제가 요것도요. 이게 삼십구만 원 가던 거죠. 이게 삼십구만 원 가던 거 삼십삼만 원 그냥 요것도 삼십이만 원 똑같이 그냥 팔을게요. 요것도 삼십이만 원이면 저는 정말 팔아도 별 볼 일이 없다고 하죠. 근데 뭐 그래도 팔아야죠. 손님들한테 서비스 하는 거예요. 차원이. 이렇게 싸게 드릴 때 예쁘게 하나씩 갖다가 뭐 선물을 하셔도 좋고 엄마 하나 사드리세요. 여기 등짝이 진짜 훈훈한 게 엄청 따뜻해요. 진짜 너무너무 좋거든요. 요거 원단 요거 다 풀하다고요. 바느질 이중으로 다 요거 때려가지고 오리나 솜이 기어나오지 않는 옷. 이건 뭐 오리털이 아예 거위라 그랬죠. 거위가 기어나오지 않아요. 얘는 거기서 자기 집을 찾았어요. 아주 좋아요. 네, 너무 이쁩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씩 갖다가 입으시라고 꼭 권하고 싶네요. 삼십이만 원, 네, 서비스 차원. 완전 싸, 아주 싸게 드리고 다음에 또 오십사 하는 거예요. 제가 요즘에 이렇게 해서, 네, 아유, 또 가질까봐 이제 혼나네.
마무, 마무리하세요. 마무리하셔요. 아유, 마무리하셔요, 얼른.
아유, 네. 자, 손님이 요렇게 해서요.
시간이 안,
이제 마무리 하겠습니다. 혼나요. 네, 요렇게 또 저기 마무리 짓고요. 이 티는 빅 사이즈, 허리 삼십육, 팔 다 입으시는 거예요. 다음번에는 더 예쁜 거 가지고 월요일날 나올게요. 네, 이렇게 해서 인사드립니다.
아, 어차피 금액이랑 알려주셔야 색깔도 다 보여줘야지 한 김에 얼른.
안녕히 계세요. 삼만 구천 원이에요. 이건 먼저 어제도 보여드렸어요. 아유, 이렇게 다 보여드렸잖아요. 요렇게요. 검정까지. 배뚱땡이 엄마들도 좋고요. 아주 체격이 허우대가 좋다, 크다. 오케이. 잘 맞아요. 아주. 그런 분들 삼만 구천 원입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혼났어.